예언교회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래 보니까 일당백이에요. 우리 장로님도 권사님도 우리 집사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질문 한 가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랬는데, 이게 오늘 본문 이 말씀이 사실 가능한 말씀일까요? 이게 어떻게 항상 기뻐하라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죠? 사실 신앙생활 하면서. 근데 한 가지 비밀이 있어요. 기도해서 응답을 많이 받으면은 항상 기뻐하냐, 기뻐할 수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면은 하는 일마다 잘 되면은 내 신앙생활이 항상 기뻐할 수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말씀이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그럼 내가 틀린 거거든. 그러면 이 말씀이 어떻게 하면은 이 말씀대로 내가 항상 기뻐할 수가 있냐면은 요겁니다. 내가 사는 힘이 뭐냐? 오늘 여기 모인 한 500, 600명 되는 우리 성도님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도대체 내가 사는 힘이 무엇이었나? 그것만 한번 잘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들어보면은, 아, 내가 복음이 아니었구나. 믿는다고 하지만 안 믿고 사는구나. 은혜는 받지만 받은 말씀 6일 현장에 나가서 실제로 적용은 못하는구나. 믿지만 안 믿는구나. 그래서 말씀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고 하는데 실제 내 삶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떨어지고 저것도 막히고. 근데 6일 나의 삶 현장에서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이 말씀과 내 삶과 너무 갭이 높은 거예요. 안 맞는 거죠. 근데 저는 성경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다윗, 욥, 요셉, 우리가 알잖아요. 많잖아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초대교회 많은 성도님, 바울.
그들의 삶이 평탄치는 않았을 건데 도대체 그 고난 속에서도 그 많은 문제 속에 핍박 속에서도 이들이 항상 기뻐하며 살았던 이유가 뭔가? 약간 좀 이래 <laughs> 이 바보가 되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 그들이 사는 힘이 다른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는 힘이 뭐겠어요? 돈 아니겠어요? 직장 생활 잘 풀리고 좋은 직장 얻는 거고 아파트 사는 거고 그게 사는 힘이거든. 근데 교회 꼬라지 보면은 하나도 기뻐할 게 없거든. 다 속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도 옛날에 예수 믿어봤다 하고 다 떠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유럽은 교회가 문 닫기 시작한 지가 500년 만에 교회가 문을 거의 다 닫았고 교회가 없어요. 영교회보다 더 없어요. 유럽으로 어떤 교수님이 유럽의 교회를 한번 가봤는데 성가대가 웅장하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야, 교회도 크고 하니까 성가대도 웅장한갑다 싶어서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웬걸 녹음해놓은 거 틀어놓고 할머니들만 앉아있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교회 문 닫기 시작한 지가 300년 만에 교회를 문 닫기 시작했다. 왜냐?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 행동, 그리고 흑인들을 대우하는 거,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봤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말로 본이 안 되는 거예요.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교회가 문을 닫기 시작한 지가 100년도 안 됐는데 교회 문을 닫기 시작해요. 주일학교가 없는 건 당연하고. 전부 물어보면은 나도 옛날에 예수 믿어봤다. 네가 언제 믿었냐? <laughs> 네가 도대체 언제 믿었길래 믿어봤다고 하냐? 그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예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다 지옥 보냈냐?
뭐 사랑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세상이, 부산 바닥이, 이 한국 바닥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냐 이거예요. 전쟁하고 전쟁이 하면은 가난아이가 죽고 많은 사람이 이렇게 죽고 피해를 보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리 될 수 있냐는 거죠. 또 한 가지 질문할게요. 예배는 오래 안 하지 않겠습니다. 질문할게요. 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하시는 게 다 옳을까요?
아멘.
예, 뭘까요? 하나님, 다시 헷갈립니까? 하나님은 옳은 일을 하시는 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하시는 게 다 옳을까요? 맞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게 다 옳아요. 그냥 하나님이 옳은 일을 하신 분이라고 하면은 틀린 일도 한다고 되어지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하시는 게 다 옳다고 절대 주권적 믿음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질 때부터 제가 성경에 어떤 성경에 이해 안 되는 본문 말씀을 봐도 우리 상황, 생활 속에서 어떻게, 예를 들어서 새벽에 전도사님이 새벽기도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었어. 근데 어떤 성도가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새벽기도 가는데 하나님 안 지켜주고 죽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그럼 예수님만큼 고통스럽게 비참하게 죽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시험에 든 사람들이 아니 새벽기도 가는데 하나님 새벽기도 안 지켜주나? 교통사고 나고 죽게. 그런 새벽기도 말로 가냐? 어떻게 새벽기도 가는데 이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 있냐? 예수님이 더 비참하게 죽었다. 비참하게 죽은 걸로 말하면 예수님만큼 비참하게 죽은 사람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억울하게 죽었다? 예수 믿는데 예수님만큼 억울하게 죽은 사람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는 사는 힘만 바꿔도 우리 인생이 달라지고 우리 삶이 달라지고 만남이 달라집니다.
아멘.
정말입니다. 오늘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기록한 옥중서신이거든요. 왕궁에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왕궁에서 기록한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하냐? 기뻐하라. 그럼 어떨 때 기록했을까요? 감옥에 있을 때요. 춥고요. 또 배고프고요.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 없고요.
아프고요. 그런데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고 적었어요. 도대체 바울이 미친 사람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이 바울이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을까요? 우리하고 성정이 똑같은데 다른 거야, 한 가지가. 밥 먹는 것 똑같고 화장실 가는 것 똑같고 하나님 믿는 거 다 똑같은 보이는데, 다 똑같이 보이는데 한 가지가 뭐가 다르냐? 바울이 사는 힘이 우리랑 다른 거예요. 있고 없고에 행복하고 힘있고 아니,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그리스도가 나의 힘인 거야. 소망은 천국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야. 교회가 되고 안 되고 일이 되고 안 되고 상관이 없이 기쁜 거예요. 말씀대로 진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거야. 왜? 내가 사는 힘이 직장이 아니고 돈이 아니고 남편도 아니고 딸도 아니고 자식도 아니기 때문에 자식이 좀 넘어져도 기쁜 거예요. 일이 좀 안 돼도 기쁜 거라. 교회 와서 은혜 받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왜? 사는 힘이 돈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 안 벌려줘도 기쁜 거예요. 돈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그런 성도님, 예원교회 우리 한 500명 되시는 성도님, 중중에 계시고 지하에 계시고 <laughs> 모든 성도님, 온라인으로 들어 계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 오늘 힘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차가운 겨울바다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쟤는 어떻게 저렇게 기뻐하는? 저 정도면 자살해야 될 건데 도대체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늘 감사하고 기뻐 살지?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 사는 힘이 불신자하고 똑같은데 뭔 힘이 있겠습니까? 니나 똑바로 해라 하지. 그래서 신앙생활은 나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나의 주도권을. 인생의 희로애락을 다 주님께 맡기는 거죠. 예. 기쁨도 노여움도 슬픔도 즐거움도 주님께 맡기는 거죠. 그래서 인생의 모든 과정도 본론도 결론도 다 맡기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생사화복의 주권자 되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성경의 역대상 29장 11절 12절에 보면은 한번 들어보세요. 여호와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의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누구 손에 있겠어요? 부장님 손에 있겠어요? 도울 힘이 없는 방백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 방백은 돈인 사람 의지하지 말라 하거든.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겠어요. 모든 게 하나님 손에 있다는데. 근데 가장 큰 문제는 받은 말씀 실제 적용이 안 된다는 거야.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받은 말씀 적용을 못해. 적용하셔야 됩니다. 적용하고 새로운 힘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내 인생의 주도권이 누구에 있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님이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필리핀 가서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 내가 어디 갔으면 좋겠습니까? 지역을. 안티폴로가 좋겠습니까? 케존시티가 좋습니까? 다른 섬이 좋습니까? 어디 갔으면 좋겠습니까? 자꾸 물었어요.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갔으면 좋겠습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기도 제목 바꿔주셨어요. 내가 어디로 갔으면 좋겠냐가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뭡니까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뭡니까? 자꾸 기도하다가 하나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자꾸 기도하다가 또 바뀌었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 규진아, 나는 너의 무엇을 원하는 게 아니고 나는 니를 원한다.
아멘.
너의 사역을 원하는 게 아니고 너의 전도회가 부흥되는 그런 스킬을 원하는 게 아니고 나는 오늘 너를 원한다. 우리는 참, 그래서 제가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나는 나의 무엇을 원하는 줄 알았어요. 사실. 나의 어떤 것, 이런 것, 저런 것, 많은 달란트로 RUTC 유세도 나오고 알아주고. 하나님은 너 아니다. 나는 니를 원한다. 오늘 너의 중심을 원한다.
아멘.
우리 나는 상관없고 전부 다른 걸로. 그래서 제가 작년에 필리핀에 한 6개월 언어 연수한다고 케존시티에 있었어요. 마닐라에. 있으면서 그 원장님이 제보고 절대로 마닐라 벗어나지 마라. 위험하다. 사실 마닐라가 더 위험해요. <laughs> 마닐라 벗어나지 마라. 왜? 일단 언어를 모르니까. 문화도 모르니까 여기 있어야 된다. 그러다 있으면서 어떤 집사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 집사님이 저한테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어디서 선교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케존시티나 안티폴로, 그 마닐라에 그 시가 있습니다. 도시가. 그쯤에 할 것 같다고 하니까 그분이 이렇게 말해요. 무슨 목사님들이 빈들에나 어디나 간다 해놓고, 찬송가 있죠? 빈들에나 어디나 간다고 해놓고 마닐라만 다 있냐. 전부 아이들 교육시키려고, 영어 가르치려고, 전부 선교사님 선교 와놓고 전부 마닐라 학군 좋고 살기 좋고 안전한 곳에만 다 있으려고 하냐. 근데 순간 기분 나쁘게 들릴 수 있지만은 그렇게 안 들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집사님한테. 아니 집사님 위험하다 하더라. 목사님, 선교사님, 필리핀 섬이 몇 개인지 압니까? 7,000개입니다. 7,000개 섬에 우리 삼겹살집이 안 들어간 데가 없다. 한국 슈퍼 사장이 안 들어간 데가 없다. 삼겹살집 사장보다 더 못하냐 선교사가? 제가 충격 먹었어요. 그래서 그럼 우리 다락방 선교사님이 없는 곳이 어딘가 한번 찾아봤어요. 우리 교단의 선교사님이 없는 곳이 어디냐? 그럼 필리핀에서 7,000개 섬이 있으니까. 근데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그로스 섬이라고 했어요. 세부 옆에 네그로스 섬. 장화처럼 생겼어요. 신발 장화 이렇게 장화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섬이. 네그로스 두마게띠라는 시티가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네 번째 큰 섬이고 부산 인구보다 좀 더 많아요. 그 섬이. 우리 교단 선교사님이 없어요. 아, 내가 그럼 거기에 깃발을 꼽아줘야겠다. 그래서 제가 방문차 제가 말라에서 그쪽 네그로스 섬으로 갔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대박. 삼겹살집이 있는 거예요. 대박 삼겹살집이. 딱 하나 있어요. 그래, 삼겹살집 사장은 안 들어간 섬이 없는 거예요.
선교사들은 위험하다고 안 들어가고 뭐하다고 안 들어간다고 뭐하다고 안 들어가는데 삼겹살집 사장은 다 들어가 있어요. 7,000개 섬에. 제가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저도 순간은 우리 아이들 학교도 보내야 되고 그러면 보낼 거 영어 좀 잘하는데 좀 안전한데 좋은데 이런 데만 찾았거든. 그 얼마나 제가 회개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네그로스 섬으로 인도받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23일 날 우리 가족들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필리핀 가면 네그로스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네그로스 유명한 섬 많지만 거기는 관광지는 아니에요. 근데 아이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기도해 주십시오. 네그로스 두마게티. 거기서 이제 제가 깃발을 꽂고 시작하기 때문에 올바른 성경적 전도운동. 거기는 한 20년 뒤졌습니다. 순수합니다. 절대 제자, 그리스도로 답난 제자, 나도 옛날에 예수님 믿어봤다라는 Remnant 후대가 안 만들어지고 끝까지 복음운동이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나라 한국처럼 100년 만에 교회가 문 닫기 시작하는 이런 교회가 아니고 주님 오신 날까지 말씀운동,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현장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디라고요? 네그로스 두마게티. 그리고 오늘 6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되어 있습니다. 염려는 한마디로 염려는 뭐죠? 불신앙이에요. 왜 그럴까? 왜 불신앙이 있냐? 되고 안 되고 내 손에 있는 줄 알아. 그 염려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손에 있는데 자꾸 내 손에 있는 줄 알거든. 왜냐? 실제 적용을 못하는 거라. 염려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해야 되는데 왜 염려하느냐? 사는 힘이 전부 내라. 사는 힘이 돈이었던 거예요. 사는 힘이 숨겨놨던 땅이었고, 사는 힘이 숨겨놨던 집이었고, 사는 힘이 남편이었고, 사는 힘이 자식이었다는 거예요. 그 자식이 좀 잘못되면 은혜도 못 받고 교회도 안 아프는 거야. 왜? 사는 힘이 자식이었으니까. 그 자식이 잘 되면 교회도 하고 헌신도 해야. 왜? 사는 힘이 자식이니까. 화난 건 아니고 사는 힘 이거 안 바꾸면 신앙생활은 경상도 말로 헛방입니다. 도로몽입니다. 말짱 도로몽입니다. 사는 힘이 무슨 힘으로 삽니까? 좋은 날, 햇살 좋은 날, 얼마나 놀러가기 좋은데 이 언덕 위에까지 와서 교회로 온단 말입니까? 사는 힘이 다른 사람만 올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겠냐? 이렇게 말해도 이 말씀 적용 못하거든. 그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는 것은 내 인생이 누군지를 확인하는 시간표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 누굽니까? 염려될 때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래서 기도는 한마디로 뭐냐면은 신앙 고백이다. 신앙 고백이다. 신앙 고백입니다. 그 중에 욥을 한번 보십시오. 욥은 여러분 잘 아시죠? 욥은 어떤 사람입니까? 부인 춤 뱉고 욕하고 도망갔고 자식 다 죽었고 재산 다 잃어버렸고 자기 몸에 그리고 아토피 같은 거 기와장으로 끌고도 안 되는 그런 몸에 기와장으로 끌고 있는데 누가 왔죠? 개가 와서 자기 욥의 이 피부를 핥았잖아요. 자, 그럼 욥은 무엇 때문에 그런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한 번도 원망하는 말도 없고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나를 연단해서 나를 정금같이 나를 나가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음의 고백이 나온지 압니까? 미친 개이라고 그런 게 아니고 욥은 사는 힘이 다른 거예요. 다르잖아요. 뭐가 다르겠어요? 아, 욥이 돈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구나. 욥이 많은 재산을 줬다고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구나. 자식 때문에 하나님이 욥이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구나. 욥의 사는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였구나. 그러면서 뭐 많겠죠. 뭐 요셉도 얘기하려고 하면 뭐 오늘 뭐 한도 끝도 없고 전부 믿음의 사람들. 일곱 렘넌트 많이 들었죠? 성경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 사는 힘이 다르다. 실망하고 낙심할 게 뭐 있습니까? 또이또이인데 내나 니나 니나 내나 또이또이인데. 그래서 우리는 신앙인은 눈을 한 가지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은 상식 이상의 눈이 있어야 돼. 상식의 눈을 가지고는 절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없고 말씀을 볼 수 없고 이해도 될 수 없습니다. 상식 이상의 언약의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절대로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특히 여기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 우리 정봉식 목사님 모시고 함께 목회를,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은 저는 사는 힘이 다른 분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런 분 너무 귀하고 감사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6절에 보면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면서 감옥에 있는 바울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도 가죠. 그런데 고린도 후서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요거 찾아보고 우리 한번 마무리 지을게요. 고린도 후서 11장 한번 찾아보십시오. 고린도후서 11장 23절, 23절에서 30절까지거든요. 좀 길지만 23절에서 30절 찾으셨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신약성경 298쪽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30절 같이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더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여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냐. 누가 약하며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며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도다. 아멘. 참, 도대체 뭐 위험, 위험, 위험밖에 없어. 이 삶이. 우리 같아서 벌써 이제 도망가든지, 나도 옛날에 교회 다 다녀봤는데 하나님 없다. 하나님 있으면 우리 집 이렇게 하겠냐? 하나님 있으면 우리 지금 이렇게 망하겠냐? 전부 이 소리하고 도망가야 될 판이라. 이 바울, 오늘 이 바울처럼 봤습니다. 뭐죠? 바울이 사는 힘이 뭡니까? 바울이 사는 힘이 다른 거예요. 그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라도 나의 사는 힘은 돈도 아니고 집도 아니고 일이 잘 되고 안 되고가 아니고 그리스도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오직 복음이다. 복음으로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 힘으로 이 지역을 살리고 예언교회를 살리고 우리 장로님들을 특별히 응답을 더 받으시고 더 축복 받으시고 대대손손 축복 받으셔가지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저렇게 축복받는구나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막말로 이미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또 우리 이미 성공할 게 아니고 이미 성공자예요. 뭐 또 성공할 것도 없어 사실. 그래서 영원하지 않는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을 준비하신 여러분들은 축복된 자고 성공자입니다. 이번 한 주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로 우리의 사는 힘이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어지는 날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